여러분, 요즘 들어 계단 오르실 때 허헉 허헉 하고 숨이 유난히 차진 않으신가요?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목에 끈적한 가래가 걸려서 큼큼하고 뱉어내야 하루가 시작되진 않습니까? 보통 우리는 폐가 안 좋다고 하면 무조건 담배부터 생각합니다. 나는 평생 담배 근처에도 안 갔으니까 내 폐는 깨끗할 거야. 이렇게 안심하시죠? 그런데 여기 정말 억울해서 눈물 흘리시는 분이 계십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 일흔다섯 살 김모 어르신입니다. 이분은 평생 담배는 입에도 안 대셨고 술도 못 하십니다. 평생을 가족들 먹이겠다고 부엌에서 지지고 볶으며 헌신해온 우리네 평범한 어머니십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동네 경로당 가는 그 짧은 평지길도 숨이 차서 두 번이나 쉬었다 가야 했답니다. 나이가 들어서 기력이 없나 보다 하고 병원을 찾으셨는데 검사 결과는 청천벽력 같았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폐가 굳어서 기능이 정상의 절반도 안 남았다는 겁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라고요. 어르신이 의사 선생님 붙잡고 하소연하셨대요. 선생님, 제가 담배를 피우길 했습니까? 나쁜 짓을 했습니까? 가족 뒷바라지한 죄밖에 없는데 왜 내 숨통이 막힙니까? 안녕하세요. 각종 의학 저널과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연구하여 전달해드리는 건강한편의 건강연구가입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되시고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 등장하는 사연의 이름은 시청자 보호를 위해 모두 가명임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범인은 담배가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놀랍게도 어르신이 평생을 바쳤던 그곳, 바로 주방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심코 넘겼던 오래된 기침이 바로 폐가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흡연자의 폐를 망가뜨리는 충격적인 원인과 이미 약해진 폐 점막을 다시 촉촉하게 코팅해주는 세 가지 천연 약재, 그리고 병원 가지 않고도 집에서 폐 기능을 지키는 숨길 트는 루틴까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숨 쉬는 게 조금이라도 불편하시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챕터 일. 비흡연자 폐암의 주범, 조리흄과 건조함. 먼저 오해부터 풀고 가겠습니다. 나는 담배 안 피우니까 폐 검사 안 받아도 돼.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여성 폐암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비흡연자입니다. 담배를 안 피우는데 폐암에 걸린다는 거죠. 도대체 왜일까요? 첫 번째 범인은 바로 조리흄입니다. 이름이 좀 낯설죠? 쉽게 말해 요리 매연입니다. 우리가 고등어를 굽거나 삼겹살을 굽거나 기름에 계란 후라이를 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기름 입자가 공기 중으로 붕 떠오릅니다. 이게 들이마시면 담배 연기보다 더 독하게 폐 깊숙이 박힙니다. 김어르신이 평생 가족들 생선 구워주고 찌개 끓일 때 마셨던 그 연기가 차곡차곡 폐에 쌓여서 폐포를 딱딱하게 굳게 만든 겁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연구에 따르면 환기 없이 삼십 분 동안 생선을 구우면 그 주방 공기는 미세먼지 매우 나쁨 수준을 넘어섭니다. 마치 도로 한복판에서 매연을 들이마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리하실 때는 춥더라도 창문을 활짝 여시고 가스레인지 후드는 강으로 틀어놓으셔야 합니다. 요리 끝나고도 최소 이십 분은 켜두셔야 공기 중에 뜬 기름기가 빠져나갑니다. 두 번째 범인은 건조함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만 건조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속, 특히 기관지 점막이 논바닥처럼 쩍쩍 갈라집니다. 건강한 폐는 끈적한 점액이 덮여 있어서 먼지나 세균이 들어오면 딱 잡아서 가래로 내보냅니다. 그런데 나이 들어서 점막이 마르면 이 보호막이 사라지는 겁니다. 미세먼지, 바이러스가 그대로 폐 깊숙이 침투해서 염증을 일으키죠. 비유를 들어드릴게요. 여러분, 집에 방수 코팅이 벗겨진 베란다를 생각해 보세요. 비가 오면 물이 스며들어서 곰팡이가 피고 썩어 들어가잖아요. 우리 폐도 똑같습니다. 점막이라는 방수 코팅이 벗겨지면 온갖 세균이 파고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솔루션의 핵심은 바로 이 마른 점막에 물기를 터주는 것입니다. 챕터 이. 폐를 살리는 천연 치료제 일 번 껍질째 먹는 도라지. 어, 자, 그렇다면 이미 건조해지고 약해진 폐 어떻게 살려야 할까요? 김 어르신을 살려낸 첫 번째 비법은 바로 도라지입니다. 에이, 도라지 좋은 거 누가 몰라? 하시겠지만 여러분은 지금까지 도라지를 반쪽만 드시고 계셨을 확률이 큽니다. 많은 분이 도라지 껍질이 쓰다고 칼로 하얗게 싹 벗겨내고 드십니다.
여러분, 그건 도라지의 생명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도라지에는 아주 강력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폐에 들어가면 마른 점막에 점액을 콸콸 쏟아지게 만듭니다. 굳어버린 기계에 기름칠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 보물 같은 성분이 어디에 있냐? 알맹이가 아니라 껍질에 몰려 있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요. 도라지 껍질에 있는 성분은 속살보다 무려 세 배나 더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걸 다 버리고 계신 겁니다. 김어르신도 처음엔 쓴맛이 싫어서 껍질 다 까고 물에 담가서 쓴맛 뺀 뒤에 나물로만 드셨대요. 그건 그냥 섬유질만 드신 겁니다. 오늘부터는 흙만 깨끗이 씻어내고 껍질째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반찬보다는 차로 끓여 드셔야 흡수가 빠릅니다. 따뜻한 김을 쐬면서 드시면 그 수증기가 코와 목을 직접 적셔주기 때문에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도라지차 끓이는 법. 일 단계. 도라지를 흐르는 물에 솔로 문질러 흙만 제거하세요. 껍질은 절대 벗기지 마세요. 이 단계. 물 일 리터에 도라지 한 줌, 손가락 굵기 다섯 뿌리 정도를 넣으세요. 삼 단계. 물이 끓으면 약불로 줄여서 삼십 분 정도 더 푹 끓이세요. 이렇게 하면 진한 갈색물이 우러나옵니다. 이 물을 보온병에 담아 하루 종일 조금씩 드세요. 챕터 삼. 도라지의 단짝 약방의 감초 부작용 방지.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도라지만 진하게 달여 드시면 속이 쓰리거나 목이 따끔거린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도라지 성분이 워낙 강해서 위장이 약한 어르신들에겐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이때 꼭 같이 넣어야 할 단짝이 있습니다. 바로 감초입니다. 옛말에 약방의 감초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감초는 도라지의 독하고 강한 성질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마치 싸움을 말리는 중재자 역할을 하죠. 의학적으로도 감초 성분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 도라지가 가래를 묽게 해서 길을 뚫어주면 감초가 그 길을 따라가면서 울긋불긋해진 염증을 가라앉혀 줍니다. 창과 방패의 완벽한 조화죠. 이것이 바로 동의보감에도 나오는 기적의 처방입니다. 황금 비율은 도라지 삼 대 감초 일입니다. 도라지 세 줌 넣으셨으면 감초는 한 줌만 넣으세요. 이렇게 하면 맛도 달큰해서 드시기 훨씬 편하실 겁니다.
김 어르신도 처음엔 도라지만 드셨다가 속이 쓰려서 포기하려고 하셨는데, 감초를 같이 넣으니까 이거 꿀물 같네 하시면서 잘 드시더라고요. 챕터 사. 기도를 넓혀주는 천연 확장제. 이 번 생강. 다음으로 소개할 두 번째 비법은 생강입니다. 혹시 숨 쉴 때 가슴에서 쌕쌕 소리가 나거나 답답하신 적 있나요? 기도가 좁아져서 그렇습니다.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은 좁아진 기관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천연기관지 확장제입니다. 꽉 조여진 매듭을 세우르르 풀어주는 거죠. 비유를 들어드릴게요. 여러분이 빨대로 음료수를 마시는데 빨대가 꺾여서 좁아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빨아도 물이 안 올라오잖아요. 우리 기도도 똑같습니다. 나이 들면 기관지 근육이 경직되면서 통로가 좁아집니다. 생강이 바로 이 꺾인 빨대를 쫙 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생강은 먹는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위장이 약한 어르신들이 아침 빈속에 생강차를 드시면 속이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생강은 반드시 점심 식사 후 배가 든든할 때 드셔야 합니다. 오후 시간은 우리 몸의 활동량이 늘어나는 시간이라 이때 생강의 따뜻한 기운이 들어오면 전신으로 퍼지면서 폐 기능을 확 끌어올려줍니다. 그렇다면 건강 연구가의 꿀팁 레시피도 알아볼까요? 생강을 아주 얇게 저며서 꿀에 재워두세요. 꿀은 천연꿀이 좋겠죠. 자체가 천연 살균제입니다. 점심 드시고 따뜻한 물에 이 생강꿀 절임을 한 숟가락 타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숨길도 트입니다. 김어르신은 이 생강꿀물을 매일 점심 식후에 드시는데 목구멍이 시원하게 뚫리는 느낌이라고 하셨어요. 챕터 오. 폐 속 먼지 씻어내는 물 마시기와 환기. 좋은 약재를 드시는 것만큼 중요한 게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김어르신이 가장 놀라셨던 게 바로 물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폐 속에는 섬모라고 하는 아주 미세한 털들이 촘촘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 털들이 일 초에 수십 번씩 파도 타기를 하면서 폐 속에 들어온 먼지와 가래를 밖으로 밀어냅니다. 그런데 이 섬모는 물기가 있어야 움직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마른 빗자루로 거친 바닥을 쓸면 먼지만 풀풀 날리죠. 하지만 바닥에 물을 뿌리고 젖은 걸레로 닦으면 먼지가 싹 닦입니다. 우리 폐도 똑같습니다. 몸에 물이 부족하면 섬모가 뻣뻣하게 굳어서 청소를 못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미지근한 물 일 점 오 리터 이상을 꼬박꼬박 드셔야 합니다. 목마를 때 마신다는 건 이미 늦은 겁니다. 그냥 습관처럼 밥 먹듯이 물을 드세요.
찬물 말고 청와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어야 폐가 놀라지 않습니다. 물 마시는 황금 타이밍. 아침 기상 후 한 컵, 아침 식사 삼십 분 전 한 컵, 점심 식사 삼십 분 전 한 컵, 오후 세 시 한 컵, 저녁 식사 삼십 분 전 한 컵, 자기 두 시간 전 한 컵. 이렇게만 드셔도 일 점 오 리터는 거뜬합니다. 그리고 환기입니다. 김 어르신 댁에 가보니까 창문이 다 닫혀 있더라고요. 밖에 미세먼지 있는데 창문 열면 더 나쁘지 않냐고 하시더라고요. 아닙니다. 환기 안 된 실내 공기가 바깥 공기보다 몇 배는 더 나쁩니다. 요리할 때 나온 기름 입자, 가스레인지에서 나온 일산화탄소, 이불과 옷에서 나온 먼지, 이게 다 실내에 갇혀 있습니다. 하루에 최소 세 번, 한 번에 십 분씩은 꼭 환기하세요. 아침, 점심, 저녁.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도 환기는 필수입니다. 단, 미세먼지 농도가 낮은 오전 열 시나 오후 세 시를 노리세요. 챕터 육. 가래 색깔로 보는 자가 진단과 이천이십육 건강검진. 여기서 잠깐! 내 폐 상태가 어떤지 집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가래 색깔을 보는 겁니다. 가래는 폐가 보내는 편지입니다. 투명하거나 흰 가래, 단순 감기거나 알레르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알려드린 도라지차와 물 마시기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누렇거나 초록색 가래, 이건 폐 속에 세균이 들어와서 백혈구가 싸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염증이 심하다는 뜻이니 병원 가서 항생제 처방을 받으셔야 합니다. 검은색이나 갈색 가래, 폐포 깊숙한 곳에 피가 났거나 먼지가 아주 오래 쌓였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당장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전해드릴 아주 중요한 뉴스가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국가건강검진 항목에 폐기능 검사를 정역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엑스레이로 암이 있나 없나만 봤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숨을 내뱉는 힘을 측정해서 폐가 얼마나 굳었는지를 국가가 관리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 국민들의 폐 건강이 심각하다는 뜻입니다. 기침이 팔 주 이상 간다면 동네 내과 가서 폐 기능 검사 한번 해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비용도 얼마 안 듭니다. 챕터 칠. 인터넷 미신 타파, 숨 참기 테스트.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카톡방에 숨 사십 초 참으면 폐 튼튼하다 이런 영상 많이 도시죠? 제가 연구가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거 절대 믿지 마세요. 숨을 오래 참는 건 폐 건강이 아니라 그냥 참을성이 좋은 겁니다. 폐 질환이 있는 분들의 특징은 숨을 못 들이마시는 게 아니라 들이마신 숨을 밖으로 못 내뱉는 것입니다. 기도가 좁아져서 공기가 갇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병원에서도 숨을 힘껏 들이마셨다가 후 하고 내뱉으세요 하면서 첫 일 초 동안 얼마나 세게 내뱉는가를 봅니다. 숨 참기 일 분 성공했다고 아이고 내 폐는 튼튼하네 하고 담배 계속 피우시거나 병원 안 가시면 큰일 납니다. 그런 미신에 속지 마십시오. 진짜 폐 기능자가 테스트는 이겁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신 다음 양초불을 일 미터 앞에 놓고 후 하고 불어서 꺼보세요. 만약 꺼지지 않거나 다가가야만 꺼진다면 폐 기능이 약해진 겁니다. 자, 제가 알려드린 도라지 감초차와 생강꿀 절임, 그리고 환기 습관. 이걸 석 달 동안 꾸준히 실천하신 김어르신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얼마 전 다시 뵈었는데 얼굴색부터 달라지셨더라고요. 연구가 양반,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목구멍이 뻥 뚫린 것 같아. 가래 뱉느라 고생 안 해도 되고 손주 녀석 쫓아다녀도 숨이 덜 차. 검사 결과도 놀라웠습니다. 굳어버린 폐포가 다시 살아나진 않지만 숨을 내뱉는 힘이 십오 퍼센트나 좋아지셨습니다. 남아있는 폐 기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린 거죠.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나이 들어서 그래? 숨 좀 찬 거 가지고 뭐 하고 넘기지 마세요. 숨이 편안해야 인생이 편안합니다. 오늘 당장 시장에 가서 흙 묻은 도라지와 감초 한 봉지 사오시는 건 어떨까요? 주방 환풍기 한번 닦으시고 창문 활짝 열어 환기 한번 시키십시오. 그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숨통을 트이게 하고 남은 십 년, 이십 년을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 기침 달고 사는 친구분이나 가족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의 숨통을 트여주는 생명의 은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폐가 맑아지는 그날까지 저 건강연구가가 항상 곁에서 돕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 한편의 건강연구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숨 편한 하루 되세요.